사랑의 유지, 사랑의 경계와 전이. 사랑의 유지, 사랑의 열정이 희미해진 후 사랑을 유지하는 것은 사랑을 시작하는 것보다 중요하다. 그것은 열정적이지 않지만 항상 두 사람을 끈끈하게 연결시킬 수 있는 따스함과 부드러움을 제공하면서 그 관계를 이어나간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 진정한 사랑은 두 사람을 하나로 묶여준다. 그러나 하나가 된다고 각자의 개인성이 없어지는 게 아니다. 각 개인은 자기대로 있으면서 마음과 뜻, 걸어가는 길을 하나로 만들 뿐이다. 그리하여 사랑하는 남녀일지라도 두 사람 사이엔 일정한 거리가 있다. 그 거리는 때로 가깝고 때로는 멀다. 가까운 것이 좋을 때가 있고 멀어지는 게 좋을 때가 있다. 진정으로 사랑하는 남녀의 거리는 친밀도로서의 거리가 아니라 그때그때 매우 자유롭고 아름다운 빛깔을 나타내기 위한 거리이다. 가까울 때 더 잘 보일 수 있고 적당히 멀어져야 더 잘 보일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들에게 필요한 거리를 안다. 자유와 구속, 고독과 통합이 조화되는 거리를 안다. 사랑에 확신이 없는 부부는 거리 조절에도 자유롭지 못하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를 늘 자기에게 불러들이려고만 하게 되면 서로 불편하게 된다. 그리고 거리가 멀어지면 이번엔 불안해한다. 때로는 말없이 아무 간섭이나 조언도 없이 한 발짝 떨어져서 묵묵히 지켜봐 주는 시간도 필요하다는 것을 젊은 연인들은 잘 알지 못한다. 부부는 연애 시절에 가지고 있던 상대에게 소속되고 속박되고 싶은 관계에서 벗어나게 되면서 서로에 대해 가지고 있던 환상이 어느 정도 또는 매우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고 이에 스스로 적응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의 가치관, 성격 및 욕구, 태도 등에서 나를 따르라고 한다거나 불가능한 변화를 요구해서는 안 된다. 사랑의 경계와 전이, 사랑이란 나의 기대와 소망을 상대에게 전이시키는 행위이기도 하다. 프로이드에 의하면 우리가 신에게 의지하려는 마음도 우리를 보호해줄 수 있는 강력한 부모를 원하는 아동기의 소망이 신에게 전이된 것이라고 한다. 말하자면 전이란 자기 안에 결여된 부분을 상대에게서 찾고자 하는 것이다.
그 점에서 연인인 남녀는 서로에게 전이된 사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전이가 소유욕이나 의존으로 나가게 되는 건 바람직스럽지 못하다. 전이는 나의 욕망을 상대에게 투영하여 나와 상대를 완벽히 일치시키고자 하는 본능이므로 언제라도 지나친 의존이나 소유욕으로 발전할 수가 있다. 따라서 사랑하는 남녀는 사랑의 감정이 상대를 부자유하게 만들지 않도록 서로의 경계를 유지하는 데 냉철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사랑한다면 소중한 가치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합쳐지려는 마음과 서로의 거리를 유지하는 경계가 동시에 필요하다.